대한예수교장로회 호헌총회가 지난달 30일과 31일 제63주년 호헌의 날 감사 예배를 드리고 총회 발전을 위한 힘찬 도약을 다짐했습니다. 안상운 총회장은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이란 제목의 말씀을 통해 호헌총회가 오늘에 이르기까지 모든 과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고 강조하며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더욱 부흥하고 발전하는 총회가 되자고 권면했습니다. 이어 참석자들은 민족 복음화와 세계선교, 총회 산하 신학교 발전 등을 위한 특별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안재우 복화술사 초청 간증 집회와 소명중앙교회 김대성 목사가 저녁 집회를 인도하며 은혜로운 말씀을 전하는 등 목회자들의 신앙 성숙과 영적 재충전을 위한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호헌의 날을 허락하셔서 참으로 기쁘고 즐겁게 준비했습니다. 준비 과정에 하나님의 도우심의 은혜를 많이 경험할 수 있었는데 앞으로 우리 하나님, 우리 호헌총회를 크게 축복하셔서 놀랍게 부흥발전 성장할 것을 기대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감사합니다.
호헌총회는 이번 호헌의 날을 통해 교단의 정체성을 재확인하고 말씀 안에서 총대들의 소명의식을 고취하며 앞으로 주님의 능력으로 발전하는 총회로 나아가기 위한 결의를 다졌습니다.